250억. 와, 씨. 와, 방금 봤냐? 방금 슬라임 디포스. 슬라임 자, 협동전 도전 모드로 갑니다. 타이거님 쪽에서 스위치를 쓰자. 암살덱 해가지고 바람 위치로만 옮겨줄, 암살 옮겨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지. 그리고 달 쓸 거면 바람 말고, 씨, 좆됐다. <laughs> 짜리탱? 와, 덱 좆됐다. <laughs> 균열? 균열! 마검이 균열 효과 그러니까 균열들이 만약에 더 들어간다? 그러면 진짜 큰일 났다 이거.
와우.
2230! 좆됐다! 적용된다! 망했습니다. 안 끝납니다 이거. 우리 게임 안 끝나요! <laughs> 달활성 안 할 거예요. 영혼 수집도 3성 정도만 유지하면 될 것 같아서 굳이 얘한테 무리해서 넣어줄 필요 없을 듯. 그렇지. 오케이. 됐다. 배치 끝. <laughs> 이게 맞나? 이 자리 지금 떨어지면 1눈 돼. 하나 무조건. 그렇지. 맞춰줘야 쓸 수 있어. 적응되면 될라나? 이거 서폿이 난이도가 좀. 이거 삼성일 때는 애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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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껴. 얘 왜 영혼 어디 갔어? 얘 왜 다 털렸냐? 공속이, 아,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. 달 활성 안 해도 돼. 충분해. 도전 모드 1등 지금 몇 납니까? <laughs> 끝나겠니 이게? 데미지가 엄청나게 올라간 상태에서 25%가 올라가고 엄청나게 올라간 상태에서 25%, 25%, 25%, 25% 하니까 나중에 10억 딜에 25% 딜, 100억 딜에 25% 딜 이런 <laughs> 식으로 올라가니까 말이 안 되는 거야. 올라가는 수치가. 아, 이래서 마검이구나. 아, 빛검을 이겨라고. 야, 랜덤 다이스의 큰 그림. 빛검을 이겨라. <laughs> 와, 야, 아니 이게 조준경도 필요 없어. 눈덩이도 필요 없어. 심지어 균열이 없어. 없는데도 뒤지기 센데 균열 있는 <laughs> 상태에서 도대체 일성짜리 <laughs> 이거 카운트다운 21초 21초 안에 이거 안 만들어주면 망함. 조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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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땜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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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laughs> 난이도 개빡센데? 근데 뭔가 마검한테도 기본딜 막 10이라도 주고 얘도 공격이 뭔가 공격을 가능하게끔 해주면은, 아, 그럼 대전 너무 사기인가? 야, 씨, 슬라임 뭐 그냥 슬라임 디포스가 야 저게 뭐니?
과열주 사이트. 어? 용사님? 그 연습 모드 용사님? 과열주사위 연습 모드에서 한 번만 체크해 주실 용사님 계십니까? 그게 만약에 되면 깎여요? 아, 깎인답니다. 안 되는 게 차라리 나을 수 있어. 끔찍할 뻔했구만. 애초에 균열이 마검 효과를 받으니까. 와, 근데 지금 방금 순삭하는 수준이 이게 맞냐? 와, 방금 2 어쩌고 뜬 데미지 몇이에요? 위에? 270억? 아, 잠깐, <laughs> 270억이면 콤보보다 더 세네? 와, 우리 콤보 어떡해? 콤보 14클 찍었는데 어떡해? 한 번 레벨업당 52억씩 올라? 짜릿해. 야이씨. 그럼 1000억도 금방 되겠네. 1000억 되면은 레벨업 한 번당 데미지가 250억 올라가는 거지? 250억. 와, 씨. 와, 방금 봤냐? 방금 슬라임 뒷보스, 슬라임이 먼저 순삭되고 뒷보스 나온 거 봤어? 방금? 나 저런 장면 처음 봐, 랜덤다이스 하면서. 야, 슬라임 출시 이후로 처음 봐. 슬라임이랑 뒷보스랑 슬라임 나오는데 슬라임이 다 터지고 나서 뒷보스 올라오네? <laughs> 850억이냐 지금 방금 8호? 와, 방금 가운데 방금 야, 주황색 데미지 2900억 딜이요? 여러분들 이거 영혼 수집 말고 비검 넣을걸. 이도류. 아, 잠깐만, 유튜브 각을 못 봤네. 이거 비검 넣고 이도류 할걸. 너무 아깝네. 아이씨. 이거 뽑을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너프 어떻게 먹는지 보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원석 투자도 마찬가지로 얘 무조건 너프 먹거든요. 너프 어떻게 먹는지 보고 판단하시면. 지금 <laughs> 와, 8조 8조 8천억 딜 돌파. 이거 왜 썼냐? 균열도 쓸 필요도 없었겠다. 얘네들 테스트를 안 해봤을까? 우리 방송 킨지 2시간 만에 이 염병 떨고 있는데 얘네들은 지들 신조사인 해놓고 테스트도 안 해본 거야 뭐야? 아니면 이거를 예측하고 이렇게 낸 거면 우리가 어떻게 재밌게 써볼게요, 운영자님들. 다 일주일만 갖고 놀게. 일주일만. 어차피 대전에서는 카운트 덱 너무 많아. 로얄 덱, 로얄 맞아도 끽 죽고, 뭐 궤도한테도 너무 약하고. 와, 이 봐봐. 나 저게 너무 신기해 지금.
영혼 이 초기화돼 상관없어. 이 뭐 아무 의미 없어 이거. 영혼 데미지 아무 의미 없어. 아, 그리고 타이거님도 이제 어느 정도 적응 되신겨? 좀 뭔가 좀 암살이 시원시원하게 잘 날라온다. 야, 지금 현재 100레벨입니다. 마검의 레벨 100레벨. 보스들의 체력이 증가하는 양보다 데미지 증가하는 양이 더 크기 때문에 무한입니다. 무한. 흰 색깔 딜이 51조예요? 야, 오랜만에 랜더 할라 했는데 이게 망했나요? 아, 잠깐 그 패치 될 때마다 간헐적 망함이에요. 괜찮아요. 그 일단 복귀하셔가지고요. 아마 오늘 hotfix 돼서 이 패치 될 거니까 간헐적으로 패치 될 때마다 한 번씩 망해요. 그러니까 복귀하셔도 됩니다. 괜찮아요. 이걸로 야 AI든 뭐든 뚫을 수 있는 거 다 뚫어놔. 와, <laughs> 티포스 얼굴 구경도 못했어 미친. 아, 그래서 내 콤보는 아 킹받네 진짜. 아이씨, 얼마 전에 어떤 댓글이 생각나는구만. 그가 원석을 썼습니다. 그 주사위 준비시키시죠. 그 댓글이 생각나. 와, 방금 가운데 와, 보스 체력이 2950억이에요? 저 밥이네요. <laughs> 아, 지금 한 발당 5500조가 나오고 있는데 보스 체력이 2950억이요? 왜 사기인 건가요? 아니 이걸 보고 있는데 왜 사기인 건지 물어보면 어떡해. 님이 하루에 1,000만 원을 쓸 수 있는데 1조씩 용돈 받고 있으면 님 인생 사기 만사김. 어? 하루에 1,000만 원밖에 못 쓰는데 용돈이 1조라고. 통장 언제 빔? <laughs> 이 말이랑 똑같아. 안 끝나 이거. 끝나질 않는다고. 안 끝난다고 이게. 그래서 문제인겨. 근데 왜 굳이 붙잡고 하고 있냐면은 도전 모드를 이렇게 가는 경우가 없었거든. 그래서 대리만족하는 거야 지금. 오늘 아니면 못 볼 그림이라. 근데 데미지 더 올라가면 방송 터질 것 같은데. 이거 데미지 수치가 너무 숫자가 너무 많아서 방송 렉 걸리는 거 아니야? 그럼 클래스당 와우. 잠시 후? 어이구야. 아, 잠깐만. 네트워크 진짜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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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타이거님도 튕겼어? 지금 다 튕겼어요? 어? 설마. 잠깐만. 다 튕겼다고? 일부러 서버 다운 시킨 거 아니야?